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여기 지금 중흥 S클래스 두산 위브더제니스, 여기는 지금 금남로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졌어요. 근데 이제 현실을 보시면 양동시장역 앞에 얘가 유동쯤 되나요? 이렇게 좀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순환 도로를 이렇게 기준으로 보면 거의 한 중심쯤 되죠. 중심. 예, 광주광역시가 금남로 충장로 예전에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가 중심 권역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이제 광산구가 광산군에서 광산구가 편입이 되면서 광주광역시청이 상무직으로 옮겨지면서 여기가 지금 이제 중심 권역이 뭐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지금 노란 이렇게 원형이 이순환 도로로 이렇게 되어지고 있고요. 예, 그 가운데 센터쯤 되어지네요. 이순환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여기 초록색 이게 1호선 지하철 1호선이 이제 되어지겠고요. 이제 2호선이 되면 이제 역세권 효과는 뭐 나올 겁니다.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바로 현재 아파트 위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굉장히 면적이 크고요. 천변을 조망을 좀 나오고 광주천 조망이 좀 되겠고요. <coughs> 도심지가 이제 발달을 하면 지금도 지금 이제 광주천을 꾸며놨는데 갈수록 여기 이런 곳을 더 이렇게 예쁘게 더 꾸밀 걸로 봐집니다. 주변은 현재 북성중학교가 바로 뒤에 있고요. 예전 이제 광주의 명문고등학교 광주일고가 옆에 있죠. 다 걸어서 등하교 가능하겠네요. 양동초등학교 앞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동시장까지 걸어서 뭐 여기까지 보면 여기 제일로 보면 1분 거리고요. 아파트 중간 정도에서도 이렇게 나오더라도 뭐 거의 5분 거리 아파트니까 완전 아파트 역세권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양동시장이 이제 있습니다. 양동시장. 또 광주에 뭐 명문 뭐라고 할까, 이름 있는 그래도 시장이죠. 아직도 많이 좀 이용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광주 문화방송이 좀 있고, 조금 더 내려오면 서구청이 있습니다. 서구청.
주소지는 이제 북구 임동으로 들어가지고 있고요. 금남로 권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지하철 1호선 타고 금남로 문화의전당까지 이제 2km, 자전거로 가도 뭐 7분 거리, 엄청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랜드 센트럴이 여기 좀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랜드 센트럴도 프리미엄 많이 붙었죠. 여기 중심 상가 권역이고요. 아래쪽으로 사직공원 뭐 이렇게 있겠습니다. 근처에 뭐 광주 석산고등학교, 기독간전, 기독간호대학교, 기독간전 있고요. 남광주역까지 오면은 조선대학교 뭐 가깝게 이용할 수 있겠고요. 조선대 병원, 그 다음에 뭐 전남대 병원도 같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무지구로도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고요. 광주광역시 터미널로도 빠르게 접근이 뭐 가능하겠습니다. 주변 일대의 재개발이 계속해서 되어지고 있고, 여기도 지금 뭐 새로 지금 그 임동에도 여기도 중흥 S클래스 고운 지어지고 있죠. 뭐 이렇게 지어지고 있겠다 싶겠습니다. 일단 자 이렇게 파악을 해 보고요. 여기가 뭐 굉장히 뭐 마음에 든 것은 대단지라는 거예요. 대단지. 보시다시피 2490세대 어마어마합니다. 중흥 S클래스 두산 위브더제니스에서 금남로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coughs> 이제 2490세대 고층 랜드마크 대단지고요. 광주를 대표하게 될 지상 39층 초고층 랜드마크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특화된 커뮤니티 시설로, 그 다음에 양동시장 초역세권, 우수한 교통 인프라고요. 그 다음에 광주천 수변공원 품 수세권 아파트, 아리랑 물길 조성사업, 광주천이 계속해서 더 이제 재개발, 뭐 이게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 어차피 소득이 늘어나고 뭐 하면은 생활이 뭐 늘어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광주역 복합개발 사업 수혜지역, 광주역 복합개발 예정으로 원도심 경제 및 교통중심으로 탈바꿈할 거고요. 광주 재개발 신주거타운 중심, 중흥 3계림 인동구역을 연결하는 구도심 정비사업 중심지가 될 거라고. 그 다음에 완벽하게 구축된 생활 인프라, 그 다음에 중흥건설, 두산건설 브랜드 프리미엄 이렇게 있습니다. 브랜드 프리미엄은 뭐 엄청 봤을 때 좋지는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두산도 뭐 대기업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광주 사람한테는 중흥이 뭐 중견건설사 지금 대기업 집단에 들어갔죠. 편입되었죠. 근데 이제 중흥이라는 브랜드, 그래도 이 지역에서는 그래도 중흥이라는 브랜드가 그래도 좀 먹혀 들어가죠. 이 지역한테 조금은 그래도 좀 우수하게 지었지 않나 뭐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자, 스케일로 압도하다 2490세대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양동시장역 초역세권 광주천의 자연환경까지 갖춘 프리미엄 주거단지를 선보이고 있고요. 광주광역시 북구 임동 76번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2만 1000평 정도 되고요. 전체가 4,000평, 그 다음에 아파트가 뭐 3,000여 평, 오피스텔 뭐 184평, 근린생활시설 한 2,834평 이렇게 되네요. 오피스텔은 추천 안 해드립니다. 오피스텔 그냥 아파트로 하세요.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연면적으로 기준으로 보면 전체가 12만 2천 평 정도 되고요. 아파트가 한 10만, 11만 평, 오피스텔이 한 8만 7천 평, 근린생활시설이 한 4천 평 가까이 됩니다. 지하 3층, 지상 39층, 아파트 13개동 2244대 대단지, 오피스텔까지 하면은 한 2500세대 되네요. 자, 부대 복리시설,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건폐율은 19%. 용적률이 꽤 높네요. 370%. 상업지역이라 용적률 좀 많이 좀 잡아준 것 같아요. 평형별로 보면 24평형 추천해 드립니다. 24평형. 그리고 27평형, 그 다음에 31평형 쭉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34평형, 그 다음에 42평형 이렇게 오피스텔은 그냥 생략하고요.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27평형도 좀 추천해 드릴 만해요. 왜 이게 추천해 드리냐면 비율이 적어요. 비율이 5.1%네요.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지금 현재 광주 사람들은 34평이잖아요. 이게 제일 많고 해서 37평형 37% 이게 차지했네요. 요즘 젊은 친구분들은 요 24평형 좀 선호할 거예요. 왜냐면 자녀 한 명 낳으려고 좀 하시죠. 그러면 24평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빛나는 미래 가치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완성합니다. 이렇게 광주역하고도 굉장히 가깝죠. 광주역 반경 1km, 예, 광주역이 들어오네요. 뒤에 천주의 성요한병원이 있고요. 뒤에 해파비병원, 주변에 롯데백화점, 자, 북동 재개발 예정이네요. 그랜 롯데백화점 이렇게 있고 광주은행 본점 있지요. 누문 재개발 예정 있고요. 광주 제1고 이렇게 안쪽 포함해서 진짜 이 광주 1고는 제외하겠죠. 방직공장 부지가 이전시켜서 재개발 추진을 하고 있고요. 다 이렇게 좀 새로 태어나겠죠. 자, 운도심과 신도심, 광천의 경계선상에 위치한 광주의 중심, 신도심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예술의 거리 가까이 부리는 휴식 문화생활까지. <clears throat> 남쪽을 바라보고, 여기가 지금 북쪽에서 남쪽으로 바라보고 찍은 사진이네요. 멀리 광주 올드크 경기장 보이고 기독병원 보이고요. 양동시장 바로 앞에 양동시장역, 돌고개역, 발산근린공원, 광주천변이 보이고요. 양동 휴먼시아 보입니다. 농성 SK뷰 센트럴이 보이고요. 빌리뷰 뜨레비체, 빌리뷰 뜨레비체가 뭐 서구에서 또 광주 광역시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죠. 광주시청, 신세계백화점 근처에 가깝고요. 기아자동차, 방직 공장 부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강 로제비앙 옆에 있고요. 빛나는 미래를 대표하는 2490세대 랜드마크. 전남대하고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단지 앞 광주천에 선사하는 쾌적한 주거환경이고요. 광주천 수변공원, 아시아문화전당 예술의 거리 등을 가까이 누리는 휴식문화 중심이고요. 광주 주요 권역을 20분 내로 생활권 쾌속교통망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자녀교육 안심특구, 도보거리에 위치한 수창초, 북성중, 바로 뒤에 여기가 양동초인데 수창초도 있네요. 뒤에 또 여기 서림초도 있고 초등학교가 세 군데나 있네요. 서림초, 수창초, 양동초. 그 다음에 북성중, 광주 제1고, 전남대, 광주교대, 각급 학교가 밀집된 광주교육의 중심입니다. 10분 안에 펼쳐진 생활문화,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충장로 거리, 유스퀘어, 메디컬 스트리트, 북구청 등 사업지 반경 2km 내에 위치하고요. 차량 내 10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새로운 랜드마크가 됩니다. 사업지 변경 3km 내 약 1300, 13,000세대 공급될 예정이고요. 광주 재개발 르네상스 중심에 누리는 높은 미래가치가 평가되겠습니다. 광주 주요 권역이 20분 내에 생활공원이고요. 상무대로 금남로 천변으로 신세계 중앙로 차량 5분, 차량 상무역 차량 10분, KTX 송정역 차량 25분 소요되고요. 여기 위치에서 지금 잡혀져 있습니다. 광주역 10분, 충장로 4분, 남광주역까지 20분, 이렇게 월드컵 한 15분, 신세계백화점 한 5분, 가깝죠. 예. 그 다음에 상무지구 한 18분, 이렇게 광주 공항 한 22분, 송정역까지 25분 차량거리입니다. 예, 평동산단 한 30분. 그래서 광주권 전역이 30분 내 거리로 가능하다. 이렇게 뭐 잡고 있습니다. 광주 중심에서 누리는 원스톱 생활의 정점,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광주의 중심에서 누리는 원스톱 생활의 정점. 양동시장 도보권 광주역 1km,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롯데백화점 완벽한 생활 인프라 되고요. 주변에 무엇이 많죠. 수완점까지는 좀 멀고요. 제가 봤을 때 가까이 있는 걸로만 따지자고 하면, 그다음에 광주, 이제 광주가 또 가깝다면 가까워요. 대부분 이제 뭐 순환도로 타고 직선도로 타면 대부분 30분 거리니까 30분 거리는 가깝다고 봐야 하긴 하죠. 자, 홈플러스 광주 계림점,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월드컵점, 전남대 병원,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광주점. 사업지 반경 3km 내에 13,100세대 뭐 공급할 예정이고요. 광주역 복합개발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광주천 아리랑 물길 조성 사업이 있다고 그러네요. 생태복원 사업입니다. 친수시설 대폭 확충하고요. 사계절 꽃이 만발하는 정원 잔디광장 조성하고요. 양동시장 하천 둔치공원 전시문화공간 조성할 예정이고요. 광주 도시철도 2호선, 광주 전역을 순환하는 도시철도 2호선이 형성될 겁니다.
광주천 아리랑 문화물길 조성사업은 광주천 환경개선 사업이고요. 사업기간 2018년부터 2022년까지 하네요. 사업 내용은 수량 확보를 하고 수질 개선을 하고요. 생태복원 및 친수 공간을 조성하겠다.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자, 경제 위기 속에서 광주 집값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08년 리먼브라더스 사태 및 2010년 유럽발 광주 위기 속에서도 가격 상승하고 있고요. 08년 대비 212%, 10년 대비 192%가 지금 상승했다고 지금 자료가 나와져 있고요. 광주 아파트 가격을 봤더니 10년 전, 10년 대비 더블이네요. 192%. 그 다음에 2000년에 이게 지금 234만원, 리먼브라더스 사태 때 뭐 이게 해주고 364만, 유로발 경제위기 364만, 지금 547만원, 2018년 분양동산 정책 분양권 전매 제한 강화 투기과열 지구 획득해서 750만원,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이건 평균 가격을 말하는 거죠. 평균 가격. 광주 아파트의 평균. 근데 이거 뭐 좋은 아파트, 뭐 이게 좋은 아파트들은 지금 현재 평당 거의 1500까지는 봐야 됩니다. 1500. 최근 분양한 북구 내 주거시설 최고 입지의 아파트 한번 봐보겠습니다. 대규모 대단지 브랜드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광주천 애관특화에서 봤는데요. 제2사, 이건 전남대에 있는 그 북구청 앞에 있는 아파트죠. 프리미엄 1억 넘게 뭐 올랐죠. 지하 2층 뭐 해서 제일건설 이렇게 좀 표현되셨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딥니까? 아파트. 여기는 동강대 옆인가요? 여기가 지금 GS건설 뭐 해가지고 여기도 뭐 프리미엄 많이 붙었죠. 인기 있는 아파트. 그리고 주상복합 지하 3층, 지상 39층 아파트 6개동 907세대, 포스코건설 1군 브랜드 해가지고 북구 최북쪽 농산물 여기 동광주 IC 쪽 있는데 말하는 거죠. 여기도 뭐 인기 있었죠.
그 다음에 주상복합 지하 3층 39층. 여기 이제 주차장 대수가 여기가 지금 1.3대 1, 1.6대 1, 이거 얼마 안 됐네요. 여기도 얼마 안 되고 여기 굉장히 많네요. 이번에 공급되는 것은 역세권 광주천 인접 39층이고요. 층수도 보시면 여기는 25층, 여기 31층, 39층, 39층, 여기도 39층. 개방감 극대화고 광주천 및 동강역, 그 다음에 단지 주변 도보권 초중고 입지 학세권 되고요. 다목적 체육관 부대시설 양동시장 인접됐고요. 강남 재건축 수준의 특화단지 적용하겠답니다. 시스템 창호 인면 특화단지 특화하고요. 그 다음에 북구 시세 동향을 봤더니 5구제곱미터가 3억 8천, 이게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3억 8,500만 원이죠. 이게 좀 만으로 써서 헷갈려요. 이거 30평이 4억 7,800만 원, 여기가 5억 9,240만 원. 여기 시세입니다. 시세. 5구제곱미터 기준 북구, 동구, 서구. 그 다음에 여기가 30평 기준이 4억 7,800, 동구가 4억 6,500, 남구가 3억 8,500, 34평, 서구가 6,500, 6억 5천, 북구가 5억 9천, 동구가 5억 6천, 남구가 4억 4천. 주변 시세를 봤더니 여기 아까 지금 제가 나온 거 있죠? 제일 풍경채. 지금 이제 여기는 뭐 시세를 내놓은 것 같아요. 평당 1,567만원, 무등산 자이 같은 경우 1,758만원. 많이 뭐 올랐네요. 엄청 올랐습니다. 네, 무등산 아이파크 여기는 병원이죠. 뭐 전대병원, 조대병원. 여기도 평당 1,700이 다 되네요. 39평은 거의 1,800이 되고요.
힐스테이트 백운, 여기는 좀 시세가 좀 낮아요. 최근 건가 보죠. 1400. 그 다음에 유니버시아트 힐스테이트 3단지, 여기가 평당 1700 가까이가 다 되네요. 40평대가 34평은 한 1500대 이렇게 되고요. 농성 SK뷰 1800만 원대. 그 다음에 여기 호반 서밋 평당 1800만 원대, 평당 1800만 원대. 여기 주상복합이죠. 여기도 주상복합. 광주 이편한 세상 지금 1300만 원대, 34평은 1200만 원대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얼마에 뭐 나올까요? 여기 뒤에 봐보면 고운 라피네가 가장 근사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35평이 1325만 원. 여기보다는 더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하철 여기 역세권이 안 되는데 여기 지하철 역세권 되니까 100만 원만 더 해도 한 1400? 그러면 1400에서 1500 사이에 이렇게 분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여기 되고 나서도 여기 시세조사를 하나 안 했어요. 중요한 거 여기 요걸 했어야 되는데, 여기 그랜드 센트럴, 요게 지금 그랜드 센트럴이 금남로 사가역하고 좀 머네요. 그죠? 여기는 초역세권이고, 여기도 뭐 1억 이상 넘게 올랐죠. 1억 이상 넘게 오를 것 같아요. 자, 광주 북구를 대표하는 2490세대 브랜드 타운이 형성되고요. 파격적 분양가. 가격은 얼마나 싸게 내놓을지 모르겠습니다. 풍부한 임대 수요. 양동시장하고 뭐 광주역 도시재생 뉴딜사업 수혜지역이 있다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단지 내 조경 커뮤니티 시설, 이건 이제 대단지라 이렇게 적용하는 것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투자 실거주 가능한 상품 하고요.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하고요. 스케일로 압도합니다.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이제 프리미엄도 있고요. 나중에 지하철 역세권 아파트라는 초역세권이라는 것도 있고요. 광주 여기 광주천 하고 중심상권 여기 양쪽으로도 뭐 가깝고 상무지구로도 가깝고 뭐 이런 장단점 엄청 있겠다 싶습니다. 프리미엄도 뭐 많이 붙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땅사고TV의 임동성입니다. 저는 카페 공인중개사로서 부동산 이렇게 하고 있고요. 토지, 꼬마빌딩 상가, 공장, 모텔 이런 거 전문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웨이 판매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코웨이에서 나온 정수기, 그 다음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침대 매트리스, 침대 매트리스도 찐득이 같은 거 제거해 드린 겁니다. 이게 다 월 단위로 2개월에서 4개월 단위로 해 드리는 거고요. 뭐 안마의자, 그 다음 뭐 삼성전자 제품도 같이 팔고요. 연수기, 비데, 이런 것도 다들 팔고 있습니다. 다 월 단위로 할부해서 팔고 있고요. 저를 통해서 해주시면 부동산 또 이렇게 상가 설치해 주셔서 같이 좋은 제품 공급해 드리고요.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가습기, 청정기, 연수기, 이런 것 1위 상품, 공기청정기, 정수기의 1위 상품, 코웨이 정수기를 한번 고급스러운 정수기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